제발 블랙키. 나루테, 나루테. 제발. 또 나루테. 우렁창 꼬리 나왔어요. 나 안에. 어, 오!
맞네.
아, 좋겠다. 헐. 펀엑스포 왔어요, 지금. 지금 선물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되게 크다. 오, 뭐야, 유희왕이잖아. 여기서 유희왕이 왜 있어?
이제 유희왕도 건담이 이제 나와요.
네.
건담 프라모델 종류로.
아, 우와, 포백용.
그래서 이제 이 녀석들이 이제 최근에 나온 건담들인데, 네, 알지가 제일 사이즈 작아요.
얘네가 최근에 나온 거예요? 알지가 제일 작은 거?
네.
그 얘보다 더 작은 거 있지 않아요? 그 머리만 엄청 큰 거?
그건 에스디.
아, 그 에스디.
슈퍼 뭐였?
그럼 걔가 제일 작은 거고, 그 다음에 알지?
네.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엔 에이치디였나?
에이치지?
Real grade, high grade, master grade, 그 다음에 이제
합의센터? 신공장?
반다이 역할.
공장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국내에서 막 이제 생산 중단된 것도 저 본사에서 막 돈 벌겠다 치고 뽑아내가지고 재판매하면은 그 물량이 이제 국내로 들어와요.
응. 아, 오. 응.
그래서 한정판이었다고 가격 막 올라갔던 것도 갑자기 실리는 거예요.
응. 아, 그렇겠다. 어. 와, 멋있다, 이거.
이 녀석이 이제
자쿠가 뭔데요?
그 적, 주인공의 적 기체. 그러니까, 예.
주인공의 적?
그러니까 싸워, 싸워서 조져야 되는 거.
아, 얘네 둘이? 아, 얘네 둘이.
그래서 얘네는 이제 스트라이크 프리즘.
다 얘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 나는 다 똑같이 생긴 걸로 보이거든요?
얘를 여기로 가져온 거예요. 이 친구가 이제 시드 데스티니 주인공 기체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게 뭐지? 그 얘가, 얘가 유이면은 얘가 카이바?
그런 생, 네.
아, 아, 그런 거. 아, 귀여워. 와, 저거 진짜 멋있다.
저거 이제 윙건담.
윙 건담? 아, 날개 있어서?
네, 날개가 있어서 윙건담.
얘는 그러면은 사이즈가 뭐예요?
얘는 그냥 실물 사이즈예요, 그냥. 어, 뭐 알지, 엠지, 에이치지 이런 거 안 따지고 그냥 실물 사이즈.
와, 엄청 크다. 아, 와,
일 대 백. 네.
너무 멋있다. 우와, 이거 봐. 걔는 뭐예요?
저기 이제 퍼스트 건담.
퍼스트 건담은 또 뭐예요?
첫 번째 건담이에요.
그 얘부터 시작된 거예요, 아예?
네, 그쵸.
우와, 이건 뭐야? 우와, 체험도 할 수 있구나.
네.
아, 이런 거. 안에 이렇게 금 있는 거 처음 보네? 얘네들 금도 이, 이거 쇠도 조립해야 되는 거예요?
네.
와, 멋지다.
요게 이제 프리덤 건담의 얼굴 마담이라고 생각하면 퍼스트 건담이랑 프리덤 건담이랑 요 녀석이 이제 삼 대 얼굴.
근데 그 얼굴들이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요?
요, 요 친구들 보면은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얼굴이 다 똑같이 생겼어.
근데 뿔 하나 색깔 다르고 뭐 무기 쓰는 것 조금 다르고 해가지고 얘가 더블.
네. 아, 뿔이 다르다. 아, 뿔 달라. 아, 뿔이 다르구나.
네.
우리 카드 보러 갑시다, 카드. 오, 여기 있다. 방수팩. 맞아. 이걸 찍으려고 했어요. <gasps> 마감이야. 마감이야. 건담 카드 게임 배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마감인데? 어떡해? 우와, 진짜 웅장하다. 아, 유니콘 모드에서 디스트로이 모드로 변형. 진짜 멋있다, 이거. 와, 진짜 멋있다.
인도.
이것도 마감이잖아. 프라모델 조립 체험도.
그러니까.
굿즈도 막 한정판은 품절이던데.
네.
어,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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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슈퍼 뭐라고요?
슈퍼 데포르메.
슈퍼 데프로메?
그러니까 데포르메가 그 비율을 자기 맘대로 그냥 그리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머리가 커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머리를 엄청 키웠다는 뜻에서 슈퍼 데포르메.
어, 아, 그렇게 부르는 거구나.
네, 그래서 에스디인 거예요.
오, 아, 에스디.
가면라이더 이런 거.
가면라이더가 뭐예요? 그게 뭐야? 얘네 건담 아니에요, 얘네는?
얘네는 아니고 얘네는 그냥 사람이 그냥 들어가서 아이언맨처럼 슈트 입어가지고.
아, 어, 어. 아, 다른 거예요, 얘네 지금?
네.
아, 아, 그래서?
근데 다 같은 반다이 제품이라 이렇게 묶어서 그래요.
뭐야, 저거 팔이잖아.
네, 맞아요. 장수풍뎅이 그 카부토가 제일 유명하죠.
네.
막 이렇게 락온이라 그래가지고 벨트 이렇게 앞에 막 이렇게 당기는 동작을 하는데 그거 당기면은 시간 멈춘 다음에 거기서 엄청 빠르게 움직여가지고 적들 때리고 그런 연출을 해가지고 사나이의 가슴을 울리게 했다.
어, 네. 어, <laughs> 음. <laughs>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골드론.
골드런.
얘네가 이제 건담 앞, 앞세대인데 저는 얘도 갖고 있어요.
네. 얘 약간 핫상 같다, 그치?
이제 샤 마크.
샤마크? 그냥 이름이에요?
네, 얘가 이름.
아, 사자비?
얘는 사자비. 빨간 애가 사자비.
아, 네, 오른쪽에 사자비. 어, 같은 애 아니야? 같은 애 맞죠?
네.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아까 얘가 그 만져보셨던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이- 아, 얘가, 오, 이십오, 이십칠만, 이십오만 원?
메탈 로봇. 네. 비싼 친구 만져보신 거.
어, 아, 아, 그래요?
메탈은 다 비싸요.
얘네 되게 멋있는데 뭔가 악당처럼 생겼다.
네.
악당 맞아요?
악당인 것 같은데요.
그죠? 뭔가.
제가 건담 시리즈를 다 아는 건 아니라서.
아, 건담을 보려면은 수성의 마녀를 보면 된다면서요.
네.
맞아요? 수성의 마녀만 보면은 다 본 거라던데?
그러니까 건담이 전부 스토리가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나온 것도 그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엄청 멋있어서 인기가 있었던 거지.
네.
결국 그 시즈 데스티니였나?
음. 음.
그 애니 방영은 스토리 별로 그렇게 좋은 평가 못 받아요.
아, 왜 이렇게 멋있냐, 진짜.
얘가 이제 가장 중앙에 있는 애가 건담 더블오의 엑시아 건담인데, 네.
가장 가운데에. 엑시아 건담.
쟤가 이렇게 가슴팍에 구슬 있잖아요.
네.
그게 이렇게 빛나면서 뒤에 드릴 같은 거 그걸로 이제 엄청 빠르게 기동하는 거예요.
네. 아. 아, 근데 도대체 얘네 이름 어떻게 다 외워요?
다 이름 매기는 방식이 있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주인공 기체는 주인공 기체랑 주인공 적 기체만 알면 돼요. 사실 모든 건담은 나머지는 그냥 다 쩔이라서.
아, 음.
<laughs>
주인공이랑 주인공 적.
네. 얘가 이제 제타가.
제, 제타 건담.
네.
아, 도대체 이름 어떻게 외우는지 모르겠네. 근데 얘네 건담 보면은 색깔이 파랑, 빨강, 노랑, 검정, 흰색.
그러니까 굉장히 그냥 알지비 원색적인 것만 쓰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눈에 제일 잘 보여서 그래요.
아, 그래서. 나 얘가 마음에 든다.
얘는
아까 보, 아까 말해줬던 가운데 있던 애 맞죠?
예, 아이즈 건담.
아이즈 건담. 그럼 건담도 그러면은 계속 가격이 올라요?
그쵸?
그러면은 그대로 갖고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만들어 놓는 게 더 비싸요?
진짜 만들 거면은 도색 끝까지 해가지고 디오라마 만들어 놓는 게 최고고, 웬만해서 그냥 팔거나 수집만 할 거면 그냥 박스채로 놓는 게 나아요.
네. 아, 아, 그래서 어, 맞아.
포장도 안 뜯는 게 좋아요.
포장 그대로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게 제일 제값 받기 쉽죠.
아, 그래서
정확하게. 얘는 이제 처음 보는 거예요.
왜 처음 봐요?
<laughs> 류신지.
<laughs>
아, 크로스본 건담이라네. 얘는 데스티니 건담.
데스티니?
네.
이름 되게 멋있다.
어, 데스티니, 프리덤, 퍼스트 건담 이런 거 이제 건담 얼굴 선대장이랑 이런 거 얼굴 조형 멋있으니까.
오, 프리덤. 아, 얼굴이 똑같이 생겼는데 나 진짜 모르겠어. 어, 얘 지금 얘는 딱 악당이다, 그쵸? 어, 귀여워. 얘는 뭐야? <laughs> 왠지 건담을 하고 할 거면은 크고 막 웅장한 거 하고 싶어.
네, 진짜.
이렇게 막 조그맣고 귀여운 거보다는. 어, 디지몬이다, 디지몬. 어, 귀여워. 저거 어떡해.
아,
우와, 어, 인기 많겠다, 쟤네들.
저 이런 경우에는 자쿠들이 인기가 많아요.
네. 자쿠? 자쿠가 뭐예요? 아, 요거?
요 녀석. 네.
얘네들이 인기가 많아요?
눈이 하나라서
어, 왜 눈이 하나인데 무슨 인- 왜 인기가 많아요? 어.
귀엽잖아요.
아, 그래. 어, 뭐가 이렇게 품절이 많아? 어, 귀여워. 그래도 뭘 해야 되지 않겠어요? 어, 포켓몬도 있네.
네.
그래서 블래키를 뽑아야겠다, 그쵸? 제발 블래키. 아, 냐오와. 나루테, 나루테. 한 번만 더 할까요?
제발. 아, 뭐야. 또 나루테. 한 번 더 할까요? 아니, 왜 나루테만 나와? 블랙키 있는 거 맞지?
네.
설마. 뭐지? 아, 우렁찬 꼬리 나왔어요. 아, 뭐야, 나 안 해.
제발?
어?
맞네.
오, 블랙키 나왔다.
거봐, 내가 하면 된다니까.
그렇네. <laughs> 아, 좋겠다. 아, 카드 체험을 못해서 아쉽다.
네, 이 친구가 이제 인기가 좀 있는.
얘가 인기 있는 애예요?
네.
프리덤?
프리덤의 적기체인데 얘도 센 애예요. 얘가 이제 메탈릭인데,
네. 어, 얘 메탈이에요, 지금? 아, 그런, 근데 팔만 육천 원, 얘 좀 저렴하다, 메탈인데.
그래서 얘랑 얘랑 이제 서로 라이벌, 유이랑 카이바 같은 느낌.
싸워요?
얘가 카이바고 얘가 유이.
어우. 아, 얘 색깔 되게 예쁘다.
얘가 이제 퍼스트 건담.
음.
아까 봤던 거 윙 건담.
뭔데요?
아까 엄청 크게 봤던 날개 달렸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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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되게 비싸 보인다.
근데 이제 얘가 이제 프리덤도 이렇게 검정칠하고 특정 부분에만 이렇게 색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얘 지금 아예 전체가 검은색인 거예요?
네, 꺼내서 맞춰보면은 다
음. 색깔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구나. 얘도 메탈인가? 아, 메탈 해보고 싶다, 메탈. 아, 얘가 아까 그 윙 검은색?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나만 살까 지금 생각 중인데 뭐 사는 게 제일 좋을까요?
어떤 거예요? 나는 잘 모르잖아요. 얘가 한정이니까 괜찮지 않나?
요거 하나 저는 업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얘네들 진짜 비싸다. 왜, 왜, 왜? 왜요? 야, 악당같이 생겼는데?
메탈이잖아요.
아, 메탈. 아, 메탈이라고 이렇게 써있구나. 우와, 진짜 멋있어. 와.
네.
이쪽 아니었나?
음.
<laughs> 너무 정직하게 나와. 됐어요? 안녕. <laughs>